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해양꽃이에요. 지금 좀 불을 켰어요. 근데 약간 이렇게 불을 킨 분위기에서 영상을 찍은 적이 없는 것 같은데 그 좀 어색하네요. 약간 좀 아늑한 분위기가 아니어가지고 불을 끄고 올게요. 지금 좀 더워요. 제가 단발 자란 거 여러분들 보셨나? 아, 잠깐만. 지난주 보셨죠? 잠깐. 기억이 안 난다. 내가 영상 올렸었나? 기억이 안 나요. 일단 저는 지금 약간 바빠요. 근데 제가 지금 어머, 강아지가 또 짖네. 이따가 교회 갔다가 집에 오면은 너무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. 일단 제가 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너무 좀 불편해가지고 약간 조금 더 크게 얘기할게요. 제가 수정 화장을 하고 이제 금요철에 갈 거예요. 근데 금요철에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제 새벽 예배를 오늘 다녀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인사도 안 했죠. 지금 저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정말 더운 이제 여름이 오고 있는데 부디 행복하고 정말 근데 진짜 머리가 너무 이상해요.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. 진짜 나 진짜 옛날에 단발 어떻게 했지? 너무 어떻게 관리를 했지? 어떻게 스타일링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제가 에? 정신이 딴 데가 있... 더운데 잘 지내셨나요, 여러분?
부디 잘 지내셨길 바래요. 저는 잘 못 지냈어요. <laughs> 맨날 힘들어요. 맨날. 저 지인 어떤 저가 좀 저희 어린이집에서도 제가 가장 고민을 많이 털어놓고 가장 그렇게 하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선생님한테 제가 맨날 저 어제도 울다 잤어요. 저 어제도 울다 잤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울보냐고 그러셨어요. 저 원래 이렇게 많이 우는 편이 아닌데 진짜 큰 고난이 있어서 그 사건이, 그 큰 어떤 고난이 이어지고 있는 게 있는데 1년 넘게? 그래서 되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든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상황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행복하다고 마음 편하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들이 마음껏 행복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약간 행복하다고 말은 하지만 뭔가 마음껏 행복하지 못한? 근데 이것도 제 믿음 부족이죠. 믿음이 크면은 마음껏 행복할 수 있을 텐데. 아무튼 그런 약간 상황이에요. 제가 힘든 일이 있어요. 여기에 좀 뾰루지 같은 게 많이 있어서 여긴 따로 컨실러로 한 번 더 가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유명하지만 더샘 제품을 사용해서 잡티를 가려주는 편입니다. 아무튼 제가 고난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근데 그 고난도 좀 이렇게 진짜 너무 견디기 힘든 어떤 사건이, 그 고난 속에서도 견디기 힘든 사건이 하나 더 있었어요, 이번 주에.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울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진짜 그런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자기 전에 항상 이런 생각을 해요. 나 도대체 내일 어떻게 살지? 이 마음 상태로 내일 어떻게 살아가지? 근데 또 감사하게도 내일 되면 일단 살아야지 하고 일터에 가서 어쩔 수 없이 밝게 이렇게 지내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럼 또 웃을 일이 생기고 또 그렇게 지내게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또 퇴근하면 또 다시 막 생각나가지고 막 울다가 잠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여기 진짜 좀 이상하다. 여기 좀 신경 쓰이네. 근데 아무튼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제가 사실 힘든 일이 있어서 제가 몇 달 전부터 퇴근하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퇴근하고 교회 가서 기도하고 약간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었는데 도저히 제가 화요일인가? 아니다. 수요일에 어떤 사건이 있고 제가 도저히 못 버티겠는 거예요. 그런 상태로 이제 잠을 잤는데 5시쯤에 제가 일어났어요. 근데 그것도 또 다시 잠들었는데 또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. 근데 뭔가 생생한 거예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그 새롭게 하소서 유기성 목사님의 그 아내 사모님께서 나오신 그 새롭게 하소서 영상을 봤는데 그 이제 막 아이고 어딨어. 막 새벽에 이제 깼는데 잠이 많이 안 오면은 잠이 안 오고 좀 생생하면 그거는 하나님이 기도하라는 사인이라고 하셨어요. 근데 그게 딱 생각나는 거예요. 근데 그와 동시에 저희 엄마가 새벽 기도를 가시려고 문을 닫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혹시 지금 교회 가시냐고, 저 지금 바로 저도 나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해서 엄마 차를 타고 가서 기도했어요. 엄청 막 울면서 기도하고 다시 집에 와서 씻고 나갈 준비하고 일하러 가고 그랬거든요. 근데 새벽 예배 제가 고난이 있었지만 새벽 기도까진 결단하지 못했어요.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. 근데 안 되겠다. 진짜 새벽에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하는데, 그러니까 물론 하나님은 언제나 일하시지만 새벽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내가 좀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그래서 제가 그 수요일날 갔다가, 아니 목요일날 갔다가 오늘도 알람 맞춰서 새벽 예배 갔다 왔어요. 네, 아마 조만간은 좀 기도 새벽 예배를 좀 다닐 것 같아요. 제가 당직일 때 빼고는 새벽 예배를 좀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
그래서 그렇게 전 지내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진짜 하늘에 닿아도라는 찬양이 있어요. 지금 제 카톡 프로필 뮤직으로 해놨는데 너무 좋은 찬양이거든요. 하늘에 닿아도, 진짜 그 여러분 꼭 들어보세요. 어노인팅 건데 여러분 그거랑 마커스의 이유 있음을 믿네, 이거 두 개 들으면서 어제 엄청 울고 막, 근데 우는 동시에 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, 하나님의 존재가. 그래서 또 마음 한켠에는 평안이 있고, 근데 거기 그 찬양 가사에 공감되게 그런 내용이 있어요. 근심과 평안이 공존하는 그런 가사가 있거든요. 되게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진짜 진짜 고난이 있을 때는 그 고난 때문에 너무 힘들고 괴로우면서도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또 평안이 있어요. 그래서 근심과 평안이 되게 공존할 때가 있어요. 근데 이걸 이제 기도하면서 평안의 그 지분을 더 넓혀나가야죠. 아무튼 진짜 제가 그런 한 주를 보냈답니다. 지금도 여전히 문제가 많고 힘든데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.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긍정적으로 생명력 있게, 희망 있게, 소망적인 생각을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잘 안 될 거 생각하면 너무 힘들고 인생이 너무 힘들잖아요. 잘 될 거다 생각해야 해요. 근데 아무튼 저는 진짜 그렇게 지냈어요. 기도하고 진짜 말씀 읽고 그렇게 지냈어요. 저는 문제 있을 때 새벽 예배 나가시는 분들 되게 대단하다 생각했거든요. 와, 나는 아무리 힘들어도 새벽 예배는 못 갈 것 같아. 그러니까 저희 교회에서도 막 작정 새벽 예배 기간이 있어요. 그러니까 단체로 막 나와서 그런 거는 이제 참여하는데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막 한 적은 저는 제 기억을 없거든요. 제 의지를 가지고 진짜 어떠한 기도 제목이 있어서 한 적은 없는데 이번에 하게 된 거예요. 근데 뭔가 되게 신기했어요. 이게 진짜 마음의 결단이라고 할 거 없이 그냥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게 된 건데 진짜. 근데 이걸 통해서 제가 진짜 하나님이랑 더 가까워지고 고난을 이길 힘을 얻고 그랬으면 좋겠어요.
수정 화장을 다 했고 제가 교회에 지금 가잖아요. 금요철야 드리러 가는데 금요철야 갈 때 항상 반팔 입고 가면 막 너무 춥고 에어컨 때문에 뭐야 머리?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돼? 여러분 푸른 거 못 봤죠? 이게 지금 나름 괜찮은 상태예요. 제가 지금 뿌리를 살려놨다 보니까 뿌리 파마를 했다 보니까 풀고 그냥 말리면 아침에는 너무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삼각형이 돼가지고 안 예쁜데 지금 제가 이거 묶어놓고 좀 눌러놨다 보면 좀 괜찮은 건데 다시 묶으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국 때문에. 근데 너무 이 예쁘게 묶는 방법이 어려워가지고 근데 아무튼 제가 지금 교회 가는데 막 반팔 입으면 덥고 아니 춥고 긴 거 입으면 또 덥고 해가지고 좀 그래요. 지금 막 더워서 땀나서 선풍기 켜고 싶은데 댓글에 선풍기 소리가 아쉽다고 <laughs> 하셔서 켤 순 없고 선풍기로 좀 식히고 <laughs> 가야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머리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큰일이네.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몰라요. 저 머리는 좀 더 더위 좀 식히고 이제 좀 만져야 될 것 같고 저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하튼 저는 그렇게 지냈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래도 제가 어떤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나중에 아주 아주 나중에 몇 년 걸릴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릴게요. 지금은 너무 말하기 힘든 내용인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되게 속상해하실 수 있는 <laughs> 그런 이야기입니다. 저 되게 아무튼 근데 저 이제 가야 되고 저는 또 우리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또 만납시다. 항상 제 얘기 들어주시고 제가 그냥 혼자 떠드는 이 소리들을 편안하게 들어주시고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요. 저는 근데 저 너무 못생기게 나와서 어떡하죠? 정말 썸네일 같은 걸 좀 찍어야 돼. 왜 V를 하고 있어? 약간 팩트를 드릴까요? 약간 이렇게? 약간 이렇게? 응? 이렇게? 됐어. 몰라. 저는 이제 진짜 가야 돼요. 안녕. 사랑합니다. 너무 오늘도 횡설수설 그 자체였지만 그냥 전 여기를 그냥 편안하게 <laughs> 생각할게요. 죄송해요. 사랑해요, 여러분. 여러분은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. 저도 행복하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꼭 행복해야 돼요. 저는 힘들지만 제가 마음이 힘들어도 이 영상 찍으려고 최대한 노력하는 거는 이 작은 영상을 일주일의 소확행으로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걸 알기 때문에 소확행을 드리고 싶어서 찍는 거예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행복 수치가 올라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전 진짜 갈게요. 안녕.